실제 개인회생 신청서를 한번 뜯어볼까요? 법원이 뭘 보는지 알려드릴게요. 이건 단순한 계산 문제가 아니에요. 그 안에 숨겨진 이야기가 있거든요.
자, 기본 정보부터 볼게요. 조 씨가 수원회생 법원에 신청을 했는데요.
법원이 가장 먼저 따지는 게 바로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입니다. 이게 첫 관문이죠.
한번 비교해 볼까요? 조 씨의 자산은 천만 원인데 갚겠다는 돈은 이천칠백만 원이 넘죠? 그러니까 자산보다 천칠백만 원이나 더 갚는 셈이죠. 일단 통과합니다. 네, 서류상으로는 이 중요한 법적 요건을 만족시킨 겁니다. 어, 그럼 이제 통과되는 걸까요? 간단해 보이지만 아직 멀었습니다.
하지만 진짜 문제는 빚이 생긴 시점에 있었어요. 여기서 딱 걸린 거죠.
이것 좀 보세요. 전체 빚의 칠십 퍼센트가 신청하기 바로 직전 일 년 사이에 생긴 겁니다.
회생 신청 바로 몇 달 전에 삼천만 원씩 두 번, 총 육천만 원을 빌렸어요.
바로 이 지점 때문에 법원의 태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.
전문가들도 딱 짚어내죠. 최근 대출이 이렇게 많으면 법원이 가만히 안 둡니다. 아니, 계산은 다 맞는데 왜 이 시점이 그렇게까지 중요할까요?
법원은 혹시 처음부터 갚을 생각 없이 돈을 빌리고 회생 신청한 건 아닐까? 이걸 의심하는 거죠.
그래서 법무팀은 법원이 묻기 전에 먼저 움직여야 합니다. 발빠르게 증거를 준비해야죠.
이제 공은 신청인에게 넘어갔습니다. 그 육천만 원 어디에 썼는지 전부 밝혀내야 해요. 정리하면 이렇습니다. 서류상 숫자 맞추는 건 기본이고요. 그걸로는 어림도 없다는 겁니다.
결국 개인회생은 단순한 산수가 아닙니다. 그 돈을 왜, 언제 빌렸는지 그 이야기를 보는 거죠.
이 사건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. 개인의 책임과 재기의 기회, 그 균형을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?